경제도 힘들고 지역경제 폭삭 망하다시피 하여 소상, 소상공인들의 한숨소리가 천지를 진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은 그동안 어떤 일을 해왔습니까? 대통령의 자리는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과로 증명해내야 되는 자리입니다. 존경하는 남평읍민 여러분, 농번기에 많이들 바쁘실 텐데 이렇게 대통령 선거가 치러짐으로 인해서 시끄럽게 소란스럽은 것을 죄송스럽다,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남평읍민 여러분, 우리 나주는 혁신도시가 들어섬으로 인해서 에너지 중심의 가장 큰 도약을 시작하고 있고 남평 강변도시로 인해 남평읍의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혁신도시 시즌투와 함께 남평 강변도시 시즌투를 준비하고 있고 지금 현재 강변도시 시즌투를 남평의 새로운 도약점으로 만들기 위한 용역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러한 때 대통령의 자리가 어떤 것을 의미하겠습니까? 바로 우리 나주시의 발전, 남평읍의 발전마저도 대통령의 자리에서 충분히 성과를 입증해내야 하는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남평읍민 여러분, 이재명 후보는 서민의 한숨을 알고 있습니다. 서민의 삶을 살아온 후보로서 전체적인 대한민국의 구상을 정책적으로 지어낼 수 있는 후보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남평읍민 여러분, 이러한 시기에 대통령의 자리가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바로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삼 년간의 대한민국 전창을 보면 과연 어땠습니까? 국민들의 지지를 얻지 못하자 결과적으로 군인들을 앞세워서 총칼을 앞세워서 계엄령을 선포하고 국회의원들을 체포하고 국민을 무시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있을 만한 일입니까? 이재명 후보는 바로 이러한 잘못된 정치적 행태를 비판하고 대한민국을 새롭게 바꿔나갈 수 있는 훌륭한 후보입니다. 준비된 후보 이재명, 준비되지 않는 대통령의 자리가 얼마나 대한민국을 비참하고 낙후되게 만들었는지 우리 주민 여러분께서는 보셨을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남평읍민 여러분, 지금 나주에는 신정훈 국회의원이 국회 행정안전위원장으로 근무하고 있고 바로 그 행안부에서 여러 가지 정책적 전략을 짜서 나주를 발전시킬 수 있는 도약의 그림을 그리고 있는 중차대한 시기입니다. 우리 나주에서 삼선 국회의원을 배출한 그러한 중요한 시기에서 바로 신정훈이 이재명과 함께 우리 나주를 발전시킬 수 있고 나주의 혁신도시 시즌투와 남평 강변도시 시즌투 그리고 농어민 기본소득을 제도화해서 농민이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정책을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남평읍민 여러분, 남평의 발전을 위해, 나주의 발전을 위해 새로운 도약의 정책을 그려가고 청사진을 제시할 수 있는 이재명 후보를 여러분께서 남평읍민의 저력으로 선택하여 대한민국과 함께 작게는 나주와 전라남도를 발전시킬 수 있도록 유월 삼일 한 분도 빠짐없이 대통령 선거에 참여하셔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로 하여금 우리 호남인의 저력으로 선택하여 대한민국을 새롭게 바꿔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남평읍민 여러분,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됩니다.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이재명으로부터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고 깨끗한 정치 풍토와 함께 우리 국민들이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 남평읍민의 힘을 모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지금은 이재명, 이제부터 새로운 나주와 함께 대한민국의 시작점을 알릴 수 있는 유월 삼일 그리고 오월 이십구일 삼십일 사전투표에 참여하시어 기호 일 번 이재명을 우리 남평읍민의 마음으로 선택해 주시기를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